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아침 그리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 일주일 동안 새벽기도 개근하신 분들 정말 여러분 존경하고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행위가 온전한 자다, 우리가 그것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자기의 죄악이나 허물을 인정하지 않고 여호와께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손을 붙잡고 뭘 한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미움 받는 결과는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 잠언 11장 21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아무리 악한 사람들끼리 많이 모여서 손잡고 연합을 하고 뭘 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심판받는 것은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혼자든 여럿이든 결과는 똑같다 이겁니다. 에서는 장자였지만 아버지의 축복도 하나님의 인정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께 택함 받지 못했다는 것을 겸손히 회개하기는커녕 그들은 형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항상 적개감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어요. 이 에돔 족속이 언제 가장 기뻐했느냐? 그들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짓밟혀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갈 때 그때의 에돔 족속이 가장 기뻐했습니다. 구약성경에 오바댜 선지자 말씀이 있는데 오바댜 1장 10절에 보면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아멘. 이게 에돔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 때문에 너희는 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에돔은 앗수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 끌어갈 때 그들을 같이 공격하고 그들이 붙잡혀가도록 다 협조를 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에돔의 죄는 형제를 배반한 죄였어요. 에돔의 죄는요, 악인과 그 손잡은 죄였습니다. 에돔의 죄는 자신들의 죄와 허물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은 무서운 교만의 죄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악인과 손잡은 에돔은 어떻게 됐느냐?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된 거죠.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49장 12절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아멘.
형벌을 온전히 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말씀은 악인끼리 아무리 손을 잡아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 그 죄악의 대가를 반드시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이 무서운 예언을 받은 대상이 누구냐? 이게 에돔 족속입니다. 이 사람들은 반드시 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들의 죄악에 무죄는 없다는 것을, 죄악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악인과 악인이 아무리 손을 잡은들 거기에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이거는 분명해요. 악인과 악인이 아무리 손을 잡은들 뭐가 나타나겠어요? 구원이라는 말은 건질 구자, 당길 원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건질려면 뭘 집어 던져서 물에 빠진 사람이면 줄을 집어 던지든 나무를 집어 던지든 손을 뻗어서 그 사람을 붙잡아 당겨줘야지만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물에 빠진 사람끼리 아무리 서로 붙잡아 봐야 구원되지 않는 겁니다. 왜? 여전히 둘 다 물속에 있으니까. 그게 구원의 역사가 아니에요. 진짜 구원은 바깥에서 줄이 날라오고 바깥에서 도움의 손길이 날아드는 겁니다. 그거를 붙잡을 때 그게 구원이에요. 우리가 다 죄인인데 이 땅에서 사람끼리 아무리 고상한 척하고 아무리 서로 교양을 떨고 멋을 부려도 결국 인간과 인간, 죄인끼리 아무리 손을 붙잡아 봐야 우리의 구원은 조금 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원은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서 이 땅에 던져주신 갈보리의 십자가를 붙잡을 때만 구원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 하반절에 보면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구원은 우리가 스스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던져주신 십자가를 붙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가 구원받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악인은 지들끼리 손을 잡는 사람이라면 의인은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사람. 아멘. 의인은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의인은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자다. 잠언 11장 21절 오늘 본문의 하반절에 보시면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의인의 자손이다 그랬어요. 그들이 뭘 받는다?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구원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니므라트라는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니므라트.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구원이라는 게 어떤 구원이에요? 노아의 시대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했어요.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면서 뭐 한 겁니까? 사람들끼리, 악인들끼리 자기들 손을 꽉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구원이 있을 수 없어요. 그러나 딱 한 사람, 하나님의 손을 그 시대에 딱 붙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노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노아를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홍수 심판에서 방주로 구원해 주신 거예요. 홍수 심판 지나간 다음에 노아의 후손들이 세상에 퍼졌어요. 창세기 10장 8절과 9절 읽어보시겠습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아멘. 여기에 니므롯이란 사람 이름 나오죠. 그는 자칭 하나님 앞에서 용감하고 큰 사냥꾼이다 그렇게 자랑하던 사람입니다. 이 니므롯이 자기의 나라를 세우고 터전을 잡았는데 그 자기의 나라의 터전, 첫 터전이 바로 시날 땅에 있는 바벨이라는 곳입니다. 바로 거기가 뭘 쌓은 곳이에요? 바벨탑을 쌓은 곳이에요. 그 시날 바벨은 사람들끼리 손잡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바벨탑을 쌓은 곳입니다. 하지만 그 결국 바벨탑이 그들을 구원해 주지를 못했어요. 여러분, 세상과 손을 딱 잡으면 그게 악인이에요. 나는 착하고 법 다 잘 지키고 나는 남에게 해를 끼친 적이 없는데, 그러나 이 땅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 손을 붙잡지 않으면 세상 손을 딱 잡고 사람 손을 붙잡고 가는 자는 그들은 악인입니다. 구원 얻을 수가 없어요. 소경이 소경의 손을 잡고 물에 빠진 자가 다른 물에 빠진 사람의 손을 붙잡는 것이, 죄인끼리 아무리 손 잡아봐야 구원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자, 그가 의인이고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에게 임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제가 세상과 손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손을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주여, 말씀을 주셨으니 말씀대로 따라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오늘 아침 우리의 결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